안녕하세요. 미식축구 읽어주는 남자 미축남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조금 새로운 컨텐츠로 미식축구에 관한 흥미로운 썰을 하나 풀어볼까 합니다. 주인공, 그 경기, 그리고 그 후에 일어난 이적과 계약을 비롯해 모든 일들을 한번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다룰 게임 하이라이트는 인스타에 올라와 있으니 궁금하시다면 놀러와주세요. 때는 바야흐로 이천십이 년 일월 일일이었습니다. 그린베이와 디트로이트의 경기였는데요. 두 팀 다 플레이오프를 바라보고 있던 상황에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디트로이트가 플옵을 바라보고 있었다니 최근 몇 안 되는 winning 시즌 중 하나였나 봅니다. 아무튼 두 팀 모두 엔에프씨 노스에 소속되어 있는 팀들로 그린베이는 그 전에 와일드카드 플옵 진출팀으로 슈퍼볼을 이기며 defending 챔피언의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었고, 디트로이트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에 처음으로 플옵 진출을 바라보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그린베이가 이 경기에 십사 승 일 패라는 전적을 가지고 들어오게 되면서 무패 시즌도 날아간 상황이었고 플레이오프 일 시드를 확정지은 상태였기 때문에 몇몇 주전 선수들이 쉬게 됐죠. 그래서 엠브이피 시즌을 보내고 있던 에론 로저스도 자연스럽게 게임에 뛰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디트로이트는 십 승 오 패의 전적을 가지고 들어오면서 플옵 진출은 확정지었지만 이 경기를 이기면 더 높은 시드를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주전 선수들을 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어쩌면 그린베이에겐 그렇게 중요하지 않지만 디트로이트에겐 중요했던 게임이 시작되죠. 이쯤에서 이 썰의 주인공이 누구였는지 밝혀야 할 것 같은데요. 이 선수는 바로 에론 로저스의 백업 쿼터백이었던 맷 플린이라는 선수였습니다. 텍사스주에서 고등 시절을 보내며 실력을 높게 평가받았던 플린은 대학 레벨로 진학할 때 테네시나 텍사스 에이앤엠 같은 전통 있는 학교들에서의 오퍼를 거절하고 그때 당시 가장 뛰어났던 대학 미축팀 중 하나였던 엘에스유의 오퍼를 받아 진학하게 됩니다. 이때는 신기하게도 현 알라바마의 dynasty를 이끌고 있는 닉 세이번 감독이 엘에스유의 헤드코치였다고 하네요. 이렇게 플린은 엘에스유에서 마커스 랜들과 자마커스 러슬 선수의 백업으로 대부분의 대학 커리어를 보내다 막학년의 선발 쿼터백으로 뛰게 됩니다. 이 이천칠 시즌은 엘에스유가 비씨에스 챔피언십 경기에서 오하이오 스테이트를 이기고 챔피언이 되었던 시즌인데, 그 마지막 경기에서 플린 선수는 꾸준히 정확한 패스와 네 개의 터치다운을 기록하며 공격 엠브이피로 뽑히게 됩니다. 하지만 플린 선수는 그 전년도 드래프트에서 첫 번째로 뽑힌 자마커스 러슬 선수가 받았던 관심만큼의 주목을 받지 못합니다. 사실 거의 아무도 관심이 없었죠. 그렇게 플린은 그린베이에게 드래프트 일곱 번째 라운드에서 뽑히며 에론 로저스의 백업으로 입단하게 됩니다.
이천십일 시즌 마지막 경기였던 이 디트로이트와의 그린베이 홈 경기는 맷 플린의 NFL 커리어 두 번째 선발 출전이었습니다. 사실 에론 로저스의 백업이면 로저스가 부상으로 결장하지 않는 이상 필드를 볼 기회가 거의 없죠. 하지만 앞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땐 조금 특별한 이유로 로저스가 출전하지 않았고 시즌 후 프리 에이전트가 될 맷 플린은 이 기회를 살려 자신의 몸값을 높이려 합니다. 그리고 정말 제대로 몸값을 높였죠. 제가 제대로 된 맷 플린 선수의 활약상은 저작권과 광고 수익 이유로 인스타에 올릴 텐데 스탯을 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폼을 보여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플린이 던진 마흔네 개의 패스 중 칠십 퍼센트인 서른한 개를 컴플리트했고 사백팔십 야드와 무려 여섯 개의 터치다운을 기록하게 됩니다. 전반에 세 개, 후반에 세 개, 특히 경기 일 분여를 남기고 저마이컬 핀리 선수에게 터치다운 패스를 던지며 사십오 대 사십일로 경기에 역전승을 거뒀죠. 더 대단했던 건 사백팔십 패싱 야드와 여섯 개의 터치다운은 패커스의 프랜차이즈 신기록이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패커스는 거쳐간 명예의 전당 쿼터백들이 적지 않은데 브렛 파브나 바트 스타 같은 이런 대단한 선수들을 제치고 패싱 야드와 터치다운 기록을 가져간 쿼터백이 로저스의 백업인 플린이게 된 거죠. 여기서 상대팀 쿼터백이었던 스태포드 선수는 오백이십 패싱 야드와 다섯 개의 터치다운을 던지면서 NFL 역사상 처음으로 양팀 쿼터백이 사백 야드와 다섯 개 터치다운 이상 기록한 경기가 됐고, 이렇게 대등한 경기에서 백업으로 승리한 플린에 대한 평가는 좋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즌이 끝나고 프리에이전트가 될 맷 플린에겐 정말 좋은 타이밍에 말도 안 되는 인생 경기를 펼치게 된 거죠. 이 레전드 경기 하이라이트는 인스타그램에 올려놓겠습니다. 많이 놀러와 주세요. 패커스는 거의 완벽한 시즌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플옵 첫 경기에서 뉴욕 자이언츠에게 지며 슈퍼볼 경기에 진출하지도 못했습니다. 이렇게 시즌이 끝나 사 년의 백업 생활을 마치고 프리에이전트가 된 맷 플린은 프랜차이즈 쿼터백이 필요했던 여러 팀들에게 러브콜을 받게 됩니다. 사 년간 필드를 많이 보지 못했지만 디트로이트와의 경기 하나로 많은 팀들은 플린의 실력을 인정하기 시작했죠. 이중 가장 플린을 원했던 팀들은 마이애미 돌핀스와 시애틀 시혹스였는데 플린은 두 도시에 다 방문해보고 어디로 갈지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엔 시애틀 시혹스와 계약을 하게 되죠. 이 계약은 천만 달러가 보장된 삼 년 이천만 달러 계약이었습니다. 현재 환율로 따지면 총 이백십칠억 원 가까이 되는 금액이었죠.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은 십여 년 전에 시애틀은 그때 당시 그린베이 패커 브렛 파브의 백업이었던 해슬백이라는 쿼터백을 데려와서 주전으로 십 년간 쓴 경험이 있었습니다. 이젠 로저스의 백업인 플린을 영입하게 된 건데 그 과거의 선택과 슈퍼볼까지 한번 진출한 십 년여의 좋은 기억들이 이 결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친지는 모르겠지만 플린의 마지막 경기를 보고 기대하지 않을 수 없었겠죠.
시애틀에는 이미 타바리스 잭슨이라는 선수가 전년도 선발로 있었는데 더 일관된 퍼포먼스에 목이 말라있던 피 캐롤 감독과 구단은 플린을 영입하게 됩니다. 패커스 팬이었던 저에게도 플린이 시애틀에서 잘하기를 응원했는데요. 모든 사람들의 예상과는 다르게 그 시즌 시애틀의 선발 쿼터백은 잭슨도 플린도 아닌 드래프트 세 번째 라운드에서 뽑힌 러슬 윌슨이었습니다. 물론 지금 보면 당연한 선택일 수도 있지만 그때 당시엔 위스콘신 대학에서 온 키도 작은 쿼터백이 뭐 얼마나 잘하길래 이미 프로게임에서 뛰어난 경기를 치른 쿼터백을 뒤로 하고 선발로 뽑았을까라는 생각을 한 사람이 정말 많았죠. 아무튼 이렇게 거액을 들이고 데려온 맷 플린은 더 이상 시애틀에게 아무 소용이 없어졌고 계약됐었던 이천만 달러, 이백여억 원 중에 보장됐었던 백억 원 정도만 받게 됩니다. 물론 이 백억 원도 사실 시애틀에겐 낭비하게 된 거나 마찬가지죠. 여기서 조금 웃픈 이야기를 또 말씀드리면 이때 시혹스 리시버였던 더그 벌드윈은 맷 플린이 들어온다고 자기가 일 년간 달았던 십오 번을 플린에게 내주고 팔십구 번을 달게 되는데 결국엔 플린과 같이 플레이하지도 못하게 되죠. 벌드윈은 플린이 떠나고도 계속 팔십구 번을 달고 뛰게 됩니다. 이렇게 시애틀은 플린에게 도둑맞고 오클랜드 레이더스의 별 가치 없는 드래프트 픽들과 플린을 트레이드합니다. 하지만 오클랜드도 반년 만에 플린을 버팔로에게 버리게 되고 이렇게 플린은 짧게 짧게 백업 아니면 세 번째 쿼터백으로 여러 팀들을 오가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엔 이천십오 년에 뉴올리언즈에서의 생활을 뒤로하고 프로 미식축구 커리어를 마무리하게 되죠. 플린은 NFL 쿼터백으로서 쉰한 개의 경기에서 보였고 그중 일곱 경기는 선발로 뛰게 됐었습니다. 총 이천오백 야드, 열일곱 개 터치다운과 열한 개의 인터셉션을 가지고 은퇴 아닌 은퇴를 하게 됐는데요. 프로 무대에서 성공한 케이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하나의 인생 경기로 돈도 많이 벌고 그나마 오래 버텼으니 실력이 받쳐주지 않은 것을 감안하면 좋은 커리어를 보냈다고도 할 수 있죠. 이번 영상에선 처음으로 이런 썰을 한번 풀어봤는데요. 설명이 너무 장황해서 지루하셨을지 아니면 몰랐던 디테일들을 알아가면서 재미있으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들을 더 흥미롭게 소개시켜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맷 플린 선수의 이천십일 시즌 디트로이트와의 경기 하이라이트는 제 ireadfootball 인스타그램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요. 링크는 설명란에 걸어놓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